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쥐띠운세 천구백구십육 년생 이십칠 세. 파괴, 파탄, 파산, 즉 깨진다, 흩어진다, 당황한다의 뜻이다. 혼란과 부패로 극히 복잡하고 근본적인 대책을 강구하지 않으면 안되는 때이다. 겪어야 할 관문이나 수습하여 나가야 한다. 대하를 건너면 이롭다. 치밀한 계획을 세워 진행하면 실패가 없다는 것이다. 운세, 주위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복잡하여 혼란에 빠져 있다고 할 수 있다. 여색과 음주로 인한 가정 파탄이 올 수 있고 친인척 간의 내부 갈등으로 집안이 파산 지경에 이르는 경우 여러가지 혼란이 생겨날 수가 있다. 애정 문제로 인한 심각한 고민이 생겨날 시기니 명심해서 큰 파탄을 일어나지 않도록 준비하라. 파괴와 파탄, 파산의 위기에 접어들었으므로 일에, 일에 임해서도 일대 수술을 단행해야 한다. 적극적인 진취적인 행동으로 현재의 난항을 타개해 나가라. 자신의 생각과 일이 아무리 정당하고 옳더라도 너무 완고하면 일을 그르친다. 융통성을 발휘해서 임기응변으로 일을 처리해 나가라. 이때는 매사에 유연하게 나가지 않고 강경하게 밀고 나가면 실패하기 쉽고 설사 곤란과 고통을 겪는다 해도 결과는 좋게 된다. 소원, 달성하기 어렵다. 지금까지 해결을 보지 못하고 끌어왔던 것이면 미련 없이 포기하고 새로운 목표를 정해 나감이 좋다. 자칫 남에게 속임을 당할 수도 있다. 사업, 변화와 변혁의 시기라 볼 수 있다. 말하자면 세대교체라든지 과거의 방침을 바꾸는 경영의 쇄신, 혁신 등의 일이 생겨나는 때이다. 이미 일어났다고도 볼 수 있다. 물론 당황되고 난감하지만 변화와 쇄신을 해야만 수습해 나갈 수 있다. 그대로 방치하면 회복불능 상태에 처하게 된다. 상처가 작을 때 치료를 해야지 방심하면 그대로 두게 되면 악화되어 대수술이 불가피하게 될 뿐 아니라 자칫 치료가 불가능한 것과 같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과감하게 제거하고 일대 혁신을 단행해야 무사할 수 있다.
취직, 현재는 불가능하다. 신변 정리부터 하라. 여태까지 결말을 보지 못하고 끌어온 것이라면 그만두라. 노력만 헛되게 된다. 다시 다른 곳에 알아보면 가능성이 있다. 승진, 지금은 가능성이 희박하다. 조만간 다시 기회가 오게 되니 그때 추진하면 성공한다. 입학, 부모가 원하는 곳에 지원을 하라. 가능하다. 그러나 자신이 가고자 하는 것은 어렵다. 이사, 무방하다. 동서에는 득이 없고 남북은 길하다. 여행, 몇 사람의 동행이나 단체 여행은 불길하다. 도중에 병이 생기거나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하여 손재를 당할 수 있다. 기분을 바꾸기 위한 가벼운 여행은 괜찮다. 연애, 미혼이면 서로 상당히 좋은 깊은 관계에 있는 경우로 헤어지기에는 이미 늦었지만 그렇다고 결혼하기에도 모든 여건이 맞지 않은 복잡한 상태다. 남성의 경우 홧김에 바람을 피우는 때이고 미망인의 경우에는 젊은 연인이 생겨 빠져들 때이다. 결혼, 서로 망설이다 성사 단계에서 훼방 노는 사람으로 인해 파혼하는 일이, 생, 파혼하는 일이 생겨나게 된다. 그러나 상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으면 성사된다. 출산, 산후후유증으로 고생한다. 남아이든 여아이든 신불에 기도하라. 천구백팔십사 년생 삼십구 세. 태양, 불, 밝다, 아름답다, 모인다, 떠난다, 헤어진다, 붙는다, 잡는다 의 뜻이 있다. 아름답게 보이게 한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때다. 불은 민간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귀중한 것이다. 잘못하면 엄청난 재난을 당하게 된다. 중심을 잡고 조심성 있게 나가야만 발전이 있다. 운세, 강한 운세지만 변화가 또한 심한 때이므로 어떤 일을 하더라도 경솔하게 판단해서 결정하지 말고 신중하고 조심성 있게 진행하지 않으면 위험이 따른다. 대단히 왕성한 기운이 솟구쳐 올라 매사에 의욕이 일어나지만 무모한 행동을 삼가하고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불을 다루는 것과 같이 조심성을 잃지 말아야 한다. 현재의 좋은 상태는 오래가지 않게 되는 것이다. 비록 지금은 아무런 근심 걱정이 없는 상황이지만 머지않아 세운을 맞게 되니 탄식한들 이미 때는 늦게 된다. 지금 벌써 찾아왔는지도 모른다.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감정에 치우쳐 일을 그르치게 되는 시기다. 형편을 잘 파악하여 나가기를 멈추고 신중하게 처신을 해야 한다. 소원, 때에 따라 마음이 변하여 갈피를 잡지 못할 때이다.
목적이 뚜렷하지 못하고 불안정할 때다. 급하게 서두르면 일말의 희망도 사라져버린다. 그러니 침착하고 자중하면 작은 일은 성사된다. 사업. 외견은 화려하나 실속이 없고 여러가지 문제가 산재해 있을 경우가 많다. 의욕과 열정을 가지고 추진을 하나 명확한 계획과 조심성이 부족하여 일을 그르칠까 우려된다. 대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망설임이 있을 때다. 그러니 무모한 일은 생각지도 말아야 한다. 필히 실패가 따르니 지금은 중단하는 편이 좋다. 사소한 작은 일에는 실적도 오르고 이익도 있게 된다. 취직, 이것저것 분주하게 다니나 헛수고만 하게 된다. 지금은 때가 아니니 기다려라. 과거부터 해왔던 일이라면 성취한다. 특히 여자의 도움이 있으면 된다. 승진, 대세에 따르라. 스스로 도와주는 사람이나 선배의 도움을 받게 되면 가능하다. 그러나 자신이 먼저 운동을 하고 다니면 도리어 일을 어렵게 만든다. 이사, 움직이면 손해를 보게 된다. 화재, 도둑 등의 재난이 있든지 문서상의 잘못이 있게 된다. 여행, 상담이나 재물 등의 문제로 서쪽으로 가는 것은 불길하다. 그러나 가벼운 여행은 무방하고 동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길하다. 연애, 서로가 뜨겁게 열을 올리고 있지만 변덕이 심할 때라고 할 수 있다. 금방 좋아졌다가 금방 식어버리는 지속되지 못하는 관계일 때가 많다. 분위기에 약한 단점이 있다고 본다. 서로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자주 다툼이 있어 금방 싫증을 느끼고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는 때이므로 결혼에 이르기는 어렵다고 본다. 즉 마음을 확고하고 정하기, 정하지 못하면 흔들림이 많다. 결혼, 빨리 성사되기 어렵다. 여러 곳에서 혼담이 들어와 어느 쪽을 결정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는 때가 많다. 이때는 시일을 두고 잘 생각해서 결정해야 한다. 외모나 겉으로 드러난 환경이 사실과 다른 경우가 많으니 잘 알아보고 해야 한다. 또한 성급하게 결정하여 결혼하면 오래가지 않아 말썽이 생겨 이별하게 된다. 출산, 태아, 산모 모두 건강하여 아무 탈 없이 순산한다. 여자아이다. 아이가 영리하고 인물도 훌륭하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오십일 세.
움직인다. 연달아 울려 터진다. 번개소리가 진동하는 모습을 나타낸다. 맑은 하늘이 갑자기 흐려지고 번개가 치고 찢어지는 천둥소리가 울리면 모두 놀라게 되어 두려움에 빠지게 된다. 떨쳐 움직이다. 크게 뻗어 발전하는 때이다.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길 수 있다. 만족할 만한 성과를 올리지 못하게 될 경우가 많다. 사물을 냉정하게 판단하는 진지한 태도가 중요하다. 침착하고 냉정하게 행동해야 한다. 힘을 충실히 쌓아서 출발하면 크게 성취 발전할 수 있으니 그 힘을 얻고 소란을 떨지 마라. 갑작스러운 변화가 닥치더라도 당황하지 마라. 현재 위치가 불안하다. 나가고자 하나 아직 충분한 힘이 없다. 과거의 두려움이 모두 사라진 것이다. 그러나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다. 설사 놀랄 일이 생겨도 자신에게는 아무런 위해나 손해될 것이 없다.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라. 아직 기력이 부족하니 회복되기를 기다리라. 내부 정비에 더 힘을 기울여야 한다. 소원, 성급하게 말하지 마라. 시간을 두고 성의를 다하라. 될 듯하면서도 늦어진다. 재물은 지출이 되지만 희망을 버리지 말고 노력하라. 큰 일은 조금 어렵겠으나 작은 일은 성취된다. 사업, 의욕을 가지고 분주하게 활동을 하나 노력한 만큼 실적이 오르지 않는다. 신규 사업은 보류하는 것이 좋다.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내실을 충실하게 다듬어라. 지금은 여러가지 어려움에 부닥치게 되지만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처리해 나가면 무난히 해결될 것이다. 새로운 투자나 확장은 하지 마라. 생각과는 달리 실속이 전혀 없고 말뿐이다. 취직, 다소 의견이 있어 쉽게 결정이 나지 않는다. 봄, 여름에는 가능성이 많으나 가을, 겨울은 가능성이 희박하다. 목표를 분명히 정하여 노력을 다하라. 승진, 명단에는 올랐으나 심사 과정에서 의견이 있겠으니 주위의 선배나 윗사람의 도움을 구하라. 이사, 집안의 일이 생겨 부득이 옮겨야 할 형편에 놓이게 된다. 가훈이 불길하고 놀랄 일이 발생해 산란하다. 움직이지 않음이 좋다. 여행, 여럿이 함께하는 것은 상관없다. 혼자 가는 것은 중지하는 것이 좋다. 여행 중에 뜻하지 않는 변고가 생겨 놀라게 된다. 건강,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병이 많다. 정신병, 노로제, 히스테리, 간장병 등이 주의하라. 천구백육십 년생, 육십삼 세.
친한 사람, 가족 등을 뜻한다. 가정이란 부부를 중심으로 부모, 형제, 자매를 구성원으로 이룬다. 개인은 남편의 사회활동을 돕는 내조, 자녀들의 교육, 가정의 화목, 현모양처를 나타내는 상이다. 남자는 바깥에서 열심히, 남녀가 각자의 위치를 바로 지켜나가게 된다. 가정의 안녕과 행복을 가져오게 된다. 운세, 사회의 모든 것은 그 기초의 단위인 가정에서 시작된다. 그 기초가 안정되지 못하고 흔들리게 되면 사회 전체에 피해를 주게 된다. 개인의 입장에서도 가정이 불화되면 사회활동에 큰 지장을 받게 되는 것이다. 책무를 지녀야 한다. 내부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다. 가정 내에서는 형제 간에, 부부 간의 애정 문제로 인한 갈등, 내부를 잘 살펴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한다. 윗사람 또는 선배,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여 나가는 것이 좋다. 친한 사람과의 불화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라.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하여 명성과 부를 얻었다 하더라도 가정에 파탄이 일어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사회생활의 근본이 되는 가정의 중요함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성운이 찾아와 크게 이익을 얻게 된다. 대인관계가 원만하여 주위의 도움을 얻게 되는 때다. 매사에 남의 의견을 존중하고 따르면 자연스럽게 자신이 바라는 목적을 무리 없이 이루는 좋은 운기를 맞으니 온화한 태도로 일을 진행하라. 소원, 윗사람이나 가까운 사람의 도움으로 성취한다. 그러나 큰일에는 뜻하지 않은 장애가 있게 된다. 사업, 대외적인 일이나 새로운 사업은 시작해서는 안된다. 확장도 불가하다. 이때는 내부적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안되는 문제를 안고 있을 때라 볼 수 있다. 어떤 일이든지 침착한 태도를 가지고 너그럽게 포용하여 설사 자신의 의견이 다르더라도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여 부드럽게 처리해 나가도록 해야 한다. 또한 이때는 사업의 발전을 기대하지 마라. 바깥 일보다 오히려 내부의 일에 신경을 써야 하는 때다. 취직, 성사될 듯하나 분주하기만 하고 아무런 소득이 없다. 바라지 말고 다른 일을 찾아보라. 아니면 집안에 일이 있다면 그 일에 전념하라. 승진, 자신에게 특수한 재능이 있든지 윗사람의 선배의 도움이 승진을, 도움으로 승진이 된다. 이사, 관계는 없으나 굳이 움직일 필요는 없다. 조용히 있으면 아무 탈이 없을 때인데 괜히 움직여 근심을 만들게 된다. 여행, 가벼운 여행은 상관이 없으나 먼 곳이나 장기간의 여행은 피하고 집안에 조용하게 지내는 것이 좋다. 연애, 서로 장래를 약속할 수 있는 좋은 관계다. 남성의 경우 여성을 위해 친절히 봉사와 아끼지 않는 섬세한 마음, 여자는 따뜻한 마음으로 남성을 감쌀 수 있는 마음이 서로 마음이 통하는 때이다. 건강, 과로로 인한 발병이 많다. 감기, 열병 간의 이상 등에 다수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대로 두면 중병이 되는 의사의 진찰을 받으라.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는 꼭 소원 성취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